자, 안세진이 지루박 초급. 이거 보신 분들은요, 구독자 눌러 무조건. 앞으로 많이 나와. 아, 좋은 게. 자, 요즘에 버스 타면요, 그 여중생, 그러니까 그 북한에서 중이가 무서워서 못 쳐들어온대. 중이. 무서운 중이, 공포의 중이. 중이 애들 대화하는 거 웃기더라고. 무조건 존나 웃긴데, <laughs> 무조건 다 존나, 존나로 시작해서 존나로 끝나. 존나게 많아. <laughs> 이거 지금 구독 다 눌러놓으셔. 앞으로 존나게 많이 나와 진짜 애들. 요즘 애들 그냥 길 가보면 애들 꼬맹이들이 야 존나 웃겨, 존나 웃겨. 핸드폰 통하면서도 다 존나로 시작하더라고. 또 <laughs> 그런 얘기입니다. 많아요. <laughs> 나중에 아주 많어. 존나게 많다는 게 아니고 많아요. 자, 기초 발하고 손하고 같이 보여드릴게요. 기초. 자, 우리가 이제 부킹해서 저 요렇게 할게요. 무조건 저 요걸로 통일하겠습니다. 요걸로 통일할게요. 이게 무도장 가면 7, 80%가 요렇게 시작해. 그래서 요거는 슬로우로 보시면은 왼발부터 하나, 둘이야. 하나, 둘. 어떤 분은 이제 이거를 예비보로 하시는 분도 있어. 이거를 하나, 둘로 안 하고 시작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 선생님은 하나, 둘 하시는 분도 있고, 저는 그냥 꿀리는 대로 하세요. 자, 이렇게. 자, 지금부터 이제 부킹을 했어. 자, 1번 발입니다. 1번 발은 슬로우로 보시면, 자, 같이 할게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자, 뒤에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야. 저도 지금 밑에 봐요. 혹시 내가 틀렸나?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뭐 택시 운전 30년 했다고 뭐 신호등 안 보고 운전하나? 택시 운전 30년 해도 신호등 봐야 돼요. 빨간불, 파란불, 보행자 건너가나, 유모차 건너가나, 사람 지나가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야, 지금 밑에 보지 말라 하지 마시고 저도 봅니다. 틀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 틀렸나 괜히. 그래서 오른발부터 뒤로 갈 때, 자, 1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손 잡고도, 자, 카운트 셋, 넷을 하신 분을 위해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자, 요 정도 하시면은 저 같은 경우 이제 실전에서는 바로 이제 요 정도 돌려주고는 저는 이제 요걸 씁니다. 여자 이제 저는 4번 발을 쓰는데, 그래도 이제 우리는 체계적으로 돼 있으니까 2번 발 들어갈게요. 2번 발은 여자를 앞에서 돌려보는 거야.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그래가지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입니다. 자, 뒤에서 보시면 2번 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에요.
자, 두 번 정도. 다시 한번 더 볼게요. 이번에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정도면 뭐 발 더 이상 천천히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솔직히 기초발은요, 대한민국 어디 학원 가도 다 가르쳐요. 저는 요 순서만 된 거지 사실 알고 보면은 이거 진짜 생짜로 이것만 보고 춤추는 사람 없을 거 아니야. 그죠? 어떻게 학원을 안 다니고 이것만 보고 춤추고 무도장 가고는 진짜 도둑놈이야. 도둑놈이지. 이건 그냥 참고서야. 참고서. 우리 학교 다닐 때 영어 배우면 참고서 많잖아. 뭐 수학 영어, 문 영어, 뭐 김문세. 영어 참고서가 10개, 10개. 그거는 학원서 배우시고 저는 참고서야. 또 다른 선생님 그 참고서 또 사면 되지 뭐. 그래서 참고서용이지 이걸로만 배워가지고 무도장 갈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더 이상 깊게 안 하고 그냥 12개 발이 똑같아. 선생님하고 거의 비슷해. 저는 이제 요 순서지 다른 선생님도 요거랑 똑같다고. 그러니까는 굳이 뭐 이렇게 2번 발. 그러니까 검증만 하시면 돼. 2번 발은 가운데 들어와서 이게 돌리는 거다. 자, 3번 발. 뭐 손은 뭐 신경 쓰지 마시고 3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가운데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죽이는 분 있더라고. 나 죽이는 분한테 진짜 한마디 하고 싶어. 내 진짜. 아니 이제 진짜 국어책도 못 읽는 애가 너 지금 뭐하냐? 뭐 아랍어해? 아랍어? 그렇게 막 해봐. 그럼 되겠어? 글을 이렇게 써야 되는데 막 흘려 써봐. 이제 기억니은 쓴 애가 한석봉 글씨를 써봐. 잘 쓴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 아마. 물론 자기 자식이 제일 이쁘다 그러죠. 모든 부모도 자기 자식보다 이쁜 사람이 없대. 근데 이제 막 글씨 쓰는 애가 한석봉 글씨 써봐. 한 대 때린다니까 자식 이뻐도. 야, 이마 글씨가 그게 뭐냐. 아무리 이쁜 자식도 이제 글씨 배운 애가 똑바로 안 쓰고 흘려 써봐. 한 대 친다니까. 춤도 마찬가지. 이제 1번, 2번, 3번 배우는 사람이, 예? 이제 1번 배우는 사람이 죽여서 간다니까. 죽여서. 나도 못 가겠네. 나도. 돼, 안 돼? 근데 우기는 분 있더라고. 된다고. 할 수 없어요. 예, 원래 나이 60 먹어서 고집 피우는 사람 아무도 못 당해. 예. 3번 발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안 죽이는 게 좋아요. 죽이는 거는 다 가면 돼요. 자, 초보 운전 땄어. 초보 운전. 요즘에는 이제 파워 핸들이 많은데 옛날에는 이제 무겁잖아, 핸들이. 아니, 한 손으로 운전해봐. 사고 안 나겠어요? 나지. 난 진짜, 응? 어제도 내가 진짜 놀러 갔다 왔는데 한 손으로 운전했더니 옆에서 막, 응? 여자친구가 찌르더라고. 위험하다고. 그 소형강 때문에 굉장히 꼬불꼬불하더라고요. 파워 핸들을 한 손으로 운전하고 한 손으로 이렇게 이상한 짓 하려 했더니 막 잔소리 하더라고. 사고 난다고. 운전 파워 핸들도 한 손으로 하면 안 돼. 양손으로 탁 해야 안전하게 가지. 예? 그거는 어느 정도 이제 고속도로 같은 데 주행할 때 뭐 한 손으로 운전하고 한 손으로 음료수 마시겠지만 근데 이제 좋더라고요. 혼자 가는 것보다는 옆에 여성이 있으니까 운전 좋더라고. 콜라도 주고 <laughs> 먹을 것도 넣어주고. 그래서 제가 여행은 절대 혼자 가면 안 되겠어요. 누구 데리고 가야 되겠어. <laughs> 운전이 편하더라고. 여성분은 죽을 맛이겠지. 아, 이놈 새끼 괜히 따라왔네. 야, 니 시다만 하려고 따라왔냐? 그런 느낌이 들긴 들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지금 4번 나갑니다. 3번 됐죠? 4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거 쉽죠? 이건 거저먹는 거야. 이거는 여성이 여기 있을 때 싫어하는 스텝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이 4번을 잘하면 나중에 하나, 둘, 셋 카트도 나오고 하나, 둘 모션도 나올 수 있어요. 하나, 둘, 착, 축, 축 이렇게 다 모션이 다 여기서 4번에서 나와. 4번에서 축 해서 딱 돌아주는 거지. 4번 뽑아주고 다시 돌아주는. 이 4번을 못하면 이걸 못 배워. 그래서 이거 흘려 쓴 거야. 이게 바로 흘리기. 이게 바로 흘려 쓴 거야. 한석봉. 3번 발에서 죽이지 말고 흘려 쓰지 마. 이게 바로 흘려 쓰는 거야. 자, 그래서 5번 발은 자, 오른발부터예요. 항상. 왜냐면 여기서 왼발 시작했기 때문에 오른발부터예요. 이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되겠습니다. 자, 뒤에서 보실까요? 정민재. 자, 1번으로 건너와서 뒤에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이 정도면 아시겠죠? 그래서 이 5번을 잘해야 돼. 자, 뒤에서 보시면 손하고 같이 봐요. 5번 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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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이런 기술을 못 배워. 5번 발을 얼레벌레 해버리면, 죽여버리면, 죽이면 안 돼. 네, 남자는 정면에서 볼게. 지금 손기술을 5번 발을 응용한 거야. 자, 5번 발 손만. 5번 발은 뒤에서 보셨으니까 아시겠죠? 자, 그래도 슬슬 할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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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 아마 춤 오래 하신 분들은 오, 저 손기술 재밌겠는데 하시죠? 그럴 거야. 아마 아니야 아니야 하는 사람들은 위선자야. 요거 다 재밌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전국에서 춤 선생 가끔 오시는데 재밌어 하더라고.
아이, 별거 없어 이 사람 유전자. 근데 발은 하나라니까. 5번 발, 5번 발. 하나, 둘, 셋. 난 이거밖에 안 했어요. 이거를 못하면 이 맛을 못 내. 그래서 역시 기초가 엄청 중요하다. 근데 이 기초발은 대한민국 선생님마다 다 똑같아. 저만 그냥 이렇게 요 순서대로 한 거지 사실 새로운 거 없어요. 새로운 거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뭐든지. 예. 자, 6번 터널발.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자가 나올까봐 딱 손을 대. 못 나오게. 실전에서. 예, 그래서 요 차이. 요런 게 바로 이제 그 숨어있는 1인치, 1인치인가 2인치, 옛날에 뭐 LG 선전 테레비 있잖아. 뭐 숨어있는 2인치 찾아라. 요런 게 바로 이제 팁이에요. 손을 여기다 놓느냐에 따라서 삑사리가 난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넘어가지면서 탁 놓는다. 못 나오게. 그 다음에 여기를 딱 풀어주면, 그러면서 이제 풀어주면 이렇게 가는 게 이게 터널발이에요. 터널발은 역시 요손 잡고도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 됩니다. 터널발. 그래서 터널발 요손 잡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이 돼. 터널발 아시겠죠? 자, 뒤에서 보시면 터널발. 자, 제 거는 제 걸로 배워가지고 무도장 가시면 안 돼요. 이거는 참고서야, 참고서. 동네 학원에서 춤을 배우시고 뭔가 부족하다 할 때 책 사지. 아, 서울대 가려면 참고서가 진짜 트럭으로 한 트럭 있다니까. 그래서 매년 봄이면 그냥 아파트마다 책이 이만큼씩 나온대. 애들 대학교 가가지고 떨어진 놈, 뭐 붙은 놈 다 그냥 책 버리느라고 참고서 이만큼씩 나온다니까. 저도 학교 때 공부는 안 해도 참고서 엄청 샀다 진짜. 예, 제 건 참고서야. 자, 터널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정도면 되겠죠. 그래서 80 드신 분을 위해서, 연세 80 드신 분을 위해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습니다. 자, 9번 따라가기. 따라가기는 뒤에서 보시면 5번 발로 해요. 하나, 아까 5번 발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여기서 여성을 이렇게 모시는 거예요. 따라가기는 제가 되게 중요합니다. 어느 거냐면은 제가 오형제라고 있어요. 오형제. 12개 중에서도 5개를 또 추렸어. 5개를. 옛날에 세종대왕님이 다 모았어. 얘들아, 우리나라 백성들이 의사소통을 못, 한문을 모른다. 한문을 공부하려면 최하 2년을 공부해야 되는데, 야, 씨, 농사짓기도 바쁜데 언제 한문을 공부했더니 우리나라 이 똑똑한 놈들이 지들만 대화하려고, 아유, 대왕님, 백성들이 유식하면 안 된대, 무식해야 된대. 야, 그래도 야, 한글 우리 백성들이 포함한 대화를 못 해가지고 좀 쉬운 언어를 만들어자 해가지고 한문을 줄인 게 한글이야. 한글. 한글 스물 몇 자만 알면 대화가 되잖아요. 저도 지금 좀 똑똑하죠? 한글을 잘해가지고. 한글 몰라봐. 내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세종대왕이 백성을 어여삐 얘기셔서 12개를 줄여, 아니지, 12개는 내 거고 만들었다니까. 그 어려운 수십만 자 한문이 어려우니까 백성들이 대화를 못 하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세종대왕이 환생한 것 같아. 제가 사교댄스 배워보니까 너무나 어려운 거야. 막 인터넷 들어가면 선생님마다 막 스텝이 수십만 개고 다 틀려. 근데 제 거 12개만 배우면 거기 다 들어있어. 선생님 그 수십만 개 스텝이 12개 발에 다 진짜 뻥치는 게 와, 오세요. 물론 이제 21개 발에 들어있는데 그것도 줄였어. 내가 21개 발도 많아가지고 12개로 줄였어. 이것도 많더라고. 내가 놀아보니까 12개 발도 필요 없어. 5개만 배우면 돼. 이 중에 5개 발을 제가 나중에 또 한번 해드릴게요. 5개. 그래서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좀 대화 좀 하자. 그래가지고 좀 한 두 달만 배우면 대화 되잖아. 한국 사람 우리끼리. 근데 한 번 두 달 배워서 대화 돼요? 마찬가지야. 스포댄스 2년 배워야 무도장 가서 못 놀아. 저한테 12개만 배우면 두 달이면 가서 논다니까. 무도장 가서 지루박 부르스 트로트 이거 뚝 친다니까요. 진짜라니까? 와서 물어봐요. 거짓말이니까. 내 진짜. 12개 발도 이제 많아요. 5개 발만 그 중에 하나가 따라가기야. 5개 발 중에 하나가 5번 발로 해서 5번 발이 1번 따라가기. 여자 이것만 갖고 놀아도 된다니까. 따라가기. 자, 왜? 자, 보세요. 자, 양손 꼬기 해서 자, 여자를 뒤에서 보시면 감았어. 딱 해서 따라가기로 모시는 거야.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네. 이런 식으로. 뭐 따라가기 되잖아. 그죠? 네, 따라가기가 엄청 중요하다고. 그래서 따라가기는 꼭 나중에 오형제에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종대왕이 모든 한문을 무시하고 24개인가? 기역니은 디귿 나중에 모르겠다. 어쨌거나 기역니에서 줄여 한글을 만들었잖아. 가, 야, 거기요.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지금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문맹률이 제일 낮대요. 일본, 뭐 미국 가도 뭐 모르는데 자기네 나라만 어려워서 우리나라가 제일 문맹률이 낮다니까는. 그 한글이 쉬워서 마찬가지야. 사교춤 안세진이 12개 반만 하세요. 충분히 놀 수 있어. 그러니 뭐 다 그런 이제 모닝 타다 보면 이제 또 뭐 그랜저 타고 싶고 뭐 BMW 타니까 저한테 기술 배우러 오시는데 어쨌거나 노는 데는 진짜 이것도 많다는 얘기지. 이것도 5개 발로 제가 또 줄여놨어. 5개 발로 와서 배우세요. 아니면 이거 막 참고서만 잘 봐. 참고서. 그 저 사법고시 패스한 사람들 절에 갈 때 참고서 가지고 가면서 다 판검사 되잖아. 선생님 필요 없다니까. 선생님 못 필요. 참고서만 해서 절에 가서 머리 싸매고 막 공부해가지고 판검사 되잖아.
자, 그래서 이제 백 스텝 하겠습니다. 백 스텝 따라가기 했죠. 5번 발. 자, 이번에 5번 발 또 하는 거야. 자, 이제 백 스텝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뒤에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백 스텝 발이에요. 그죠? 한 번 더 할게요. 이게 오형제 중에 하나예요. 이거의 장점은 여자를 안 돌리는 거야. 이 오형제가 있는데 이거는 여자를 안 돌려. 제가 그러면은 요 12번까지 하고 다시 이거 보신 분들이 구독자를 누른다, <laughs> 많이 눌러줄 거라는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안 눌러주시면 안 돼. 오형제를 또 내가 12개에서 또 줄여줄게. 이것도 많으니까. 그래서 자뻑에 빠진다 그러죠. 겸손하라는데 자뻑에 빠지면 아무래도 제가 전생에 세종대왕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저도 생각해요. 집에서 이제 처자식이 없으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요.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내가 세종대왕 <laughs> 너무 쉽게 해놨어. 12개만 하면 된다니까. 저는 무도장 가면 이것도 다 안 해. 5개밖에 안 해, 진짜로. 그래서 틀어주기는 이제 백 스텝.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아주 쉽게 해놨어요. 마무리 5번 발이야, 5번 발. 5번 발. 자, 이제 틀어주기. 1번 발로 건너가서 1번 발 하셨죠? 이거는 뭐 빨리 안 해도 돼. 아까 했잖아. 1번 발. 자, 여기서 틀어주기 발이에요. 천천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아까 제가 3번까지는 발 죽이지 말라 그랬죠? 자, 이제 11번까지 하면은 좀 한 발 줄여도 돼. 그동안 수련을 했잖아. 예? 아버지를 좀 많이 썼다 이거지. 그러면 이제 그냥 써도 돼. 근데 씨 아버지를 세 번 쓰면 그냥 써봐. 씨 이제 자식이 아무리 이뻐도 뒤통수 갈긴다니까. 이놈이 저놈이 커서 뭐가 될 거야. 어? 너도 나처럼 뭐 농사질 거야 하면서 때린다니까. 그래서 처음 배울 때는 따박따박. 이제 11번까지 할 때는 하나 둘 약간 죽여도 된다. 이 정도 또 하다 보면 이 정도 또 기술이 나와요. 틀어주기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꺾는 발, 1번 발로 건너가서, 1번 발로 건너가서, 꺾는 발 틀어주기 했죠. 꺾는 발은 5번 발로, 5번 발로, 5번 발은 제가 천천히 안 해도 되죠? 아까 했으니까. 자, 넘어가는 8번 발을 보셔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기서 꺾는 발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엄청 중요합니다. 이 꺾는 발이. 자, 여기서 마무리 3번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여기서 이제 4번 발. 여자, 남자 4번 발. 여자는 2번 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7번 발로 건너가서 여기서 이제 틀어주기. 이렇게 딱 틀어주기 발을 모르면 요런 여자를 이렇게 야리꾸리하게 의미심장하게 느끼하게 리드를 못해. 약간 느끼한 맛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소고기도 살만 먹으면 못 먹는데, 그래서 제가 식당 가서 아줌마 좀 살로만 줘요. 그러면 막 구사리 먹어. 이놈이 소고기도 먹을 줄 모른다고. 비계가 약간 있어야 맛있는 거래. 마블링이 있어야 되는 거래. 먹어놓고 얘기한다. 소고기 먹은 지 오래됐다. <laughs> 우리 둘이 먹어본 지 오래됐어요. <laughs> 둘이 붙어있는 시간이 <laughs> 먹으면 그게, 근데 먹으면 확실히 안 먹어본 놈이 큰 소리 친다니까. 안 먹어본 놈이. 소고기도 이렇게 좀 기름기 있어야 맛있다는데 나는 그래도 살이 좋더라고. 살만 달라 그러는데 어쨌거나 춤도 마찬가지야. 춤도 좀 이렇게 좀 느끼한 면이 있어야지. 어떻게 그냥 <laughs> 느끼한 면이 좀 있어진 거예요. 이게 되게 느끼하다고. 제가 지금 우리 모델분하고 이렇게 안 느끼하게 했는데 이걸로 약간 느끼하면 되게 느끼해요. 진짜로. 예민한 분은 아마 <laughs> 다시 생리도 터질 거야. <laughs> 대부분 폐경하잖아. 나이가 보통 50대 중반이면 폐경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랑 춤추고 제가 약간 느끼하게 하면은 집에 가면 헐? 헐? 이게 뭐지? <laughs> 생리가 터지네. 자, 농담입니다. 어쨌거나 꺾는 말까지 끝났어요. 자, 웃자고 한 얘기 웃자고. 너무 심각하지 마시고, 제 얘기를 쓸데없는 것도 많은데 싹 들어보면은 또 쓸만한 거 있어요. 그래서 쓸만해서 앞으로 나쁜 얘기는 안 해. 뭐 야한 얘기는 하지만 야한 얘기 속에 들어보면 좋은 얘기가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떤 분은 저보러 무도장 학원에 오셔가지고 선생님 뭐 책도 많이 읽었냐고. 그래서 책 많이 읽은 것 같아. 많이 읽은 게 아니라 한 30년 혼자 살면요. 도통 혼자, 도통이 혼자. 30년 혼자 살아봐. 다 도통합니다. 이제 30년 동안 혼자 살다 보니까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자, 5종 세트를 제가 마지막으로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었잖아. 왜? 국민들이 너무나 한글을 어려워서 말을 못해. 다 문맹이냐. 난 놓고 기역자도 못 쓴대. 뭐. 그래서 어떻게 해? 한글을 만들었잖아. 진짜 대단하신 우리. 그래서 나라에서 한글날을 만들었잖아. 그날은 세종대왕을 좀 한번 이렇게. 그래서 제가 안세진이가 거기에 영감을 얻어가지고 모방을 한 거지. 모방. 사교 댄스가 너무나 많은 거야. 인터넷 들어가 봐요. 막 그거 다 배우려면 진짜 죽을 때까지 못 배워. 근데 제가 12개, 21개 발로 해놨는데 21개 발도 좀 많더라고 솔직히. 21개 발도 어려워서 12개로 줄였어. 근데 놀 때 보니까 이것도 필요 없더라고. 5개로 줄였어요. 자, 5가지 발 보시겠습니다. 자, 5가지 발은 자, 4번 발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자 쉬는 거야. 이것만 갖고 놀아도 돼. 자, 이것만 갖고. 이것만 갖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4번 발. 또 여기서 또 쓰고 잡아주고 4번 발. 자, 하나 썼죠. 자, 자, 이번에는 5번 발. 5번 발은 돌릴 수도 있고, 5번 발 안 보여드릴게요. 다 했으니까 그대로 안 돌릴 수도 있어요. 5번 발은 안 돌리는 방법이에요. 5번 발은 이렇게 안 돌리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따라가기. 자, 따라가기. 세 번째죠. 오형제 중에서 따라가기. 자, 마무리 5번 발. 자, 이번에는 사형제. 사형제는 발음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아씨, 우리나라에서 뭐 사형제를 없으면 되잖아. <laughs> 사형제. 그 사형제 이제 발음 너무, 그래서 내가 하나 더 붙였어. 사실은 사형제인데 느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은 뭐 다 살다 보면 또 뭐, 그래서 어쨌거나 사형제 중에 사형제는 이렇게 백 스텝이에요. Back step. Back step. 그 마무리는 5번 발. 자, 마지막으로 오형제. 그래서 제가 오형제 느낌이 좋죠. 네, 오형제. 아마 남자분들 제가 얘기했죠. 이 영상 보신 분들이 99.9% 남자야. 대부분 40대 이후. 그 중에서도 대부분 50대 이후, 60대 이후인데, 솔직히 60대 이후 중에서 오형제 신세 안 지신 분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야지. 손가락 잘라버려 진짜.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그게 건전한 거예요. 그래요. 사회를 건전하게 만드는 게 우리 오형제 탓이야. 오형제. 그래서 오형제를 꼭 기억해 주시라고 제가 한 얘기예요. 오형제 마지막 하나 남았죠. 틀어주기. 1번 발 건너가서 이렇게 틀어주기. 네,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오형제를 많이 이용하신 분은 건강하신 거야. 아직 숟가락 놓을 때 안 됐어. <laughs> 아직 건강하신 거야 진짜. 야, 오형제도 귀찮다 하는 분은 이제 빨리 유산 정리해야 돼. 빨리 자식 불러놓고, 돈 없으면 할 수 없지 뭐. 돈 없으면 이제 동사무소에 연락만 하면 돼. 나 누군데요? 제가 이제 동사무소 전화 왔더라고. 혼자 산다고. 근데 나이가 있으니까 선생님 좀 괜찮으시냐고. 아유, 또 독거노인 뭐 전화하는 거래. 안부 전화. 별거 다 물어보더라고. 뭐 밥은 뭐 누구랑 먹냐, 친구는 있냐, 가족은 있냐, 뭐 다 물어보더라고. 뭐 그래서 뭐 다 없다고 했더니, 아, 예, 그럼 언제든지 힘들면, 요즘 참 우리나라 살기 좋아졌어. 이제 동사무소에서 전화 온다. 그래 깜짝 놀랐어. 여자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씨 남자야. 아니 그걸 뭐 남자를 시켜. 그런 거를 좀 대학생 알아보면 어렵겠지만 <laughs> 하다못해 여자도 많잖아. 할아버님, 아버님 안녕하세요. 상문동 동사무소인데 혼자 사시기 힘드시죠? 뭐 아니 여자가 지금 남자가 나 같으면 누가 말하고 시켰어. 아프다 안 아프다 그랬다. 씨 올까봐. <laughs> 뭐 동생이 할 일이 있어? 씨 아파도 나 안, 진짜 나 안 아프다 괜찮다 그랬어 무조건. 아니 무슨 그러면서 언제든 또 연락 달래. 자기 또 무슨 복지 담당이라고. 아니 이거 여자 시켜야지. 이제 이게 청와대 게시판에 올려야 돼. 복지 담당 여자로 바꿔. <laughs> <laughs> 요즘 20, 30대 취직 안 되는데 여자로 좀 아이 남자 내 아이들은 징그러 죽겠어. 아, 내가 써있더라니까. 씨. <laughs> 다 웃겨가지고 싫어 싫어. 근데 뭔 얘기가 되긴 했지? 아, 오형제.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오형제 신세 지는 분들은 건강하신 거예요. 좋잖아요. 오형제도 귀찮고 다 귀찮아. 그러면은 빨리빨리 정리하시고, 줄 데 없으면 저한테 주세요. 제 계좌번호 쏠게 그냥. 야, 저 안세진이 이제 야 너한테 좀 재밌다 야. 너 그래 보태 써라 씨 해가지고 응? 나래 주기 싫으면 저한테, 자식들 꼴 보기 싫으면 나한테 줘. 나한테 계좌번호 싸줄게. 뭐 핸드폰 번호로. 그래서 오형제 신세 지는 행복한 거예요. 절대 다른 건 몰라도 오형제는 기억하자. 진짜로 진짜로. 그러면은 춤 재밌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기초가 이제 끝났죠. 구독자 계속 눌러주시면, 구독자 눌러주시면 응용 동작을 1번서부터 요거 기초로 응용한 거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 이제 저랑 출연한 모델분이 이제 목소리도 좀 궁금하고 하신 분들은 이제 차차 동영상 개수가 늘어나면 이제 아름다운 목소리도 나오고요. 이제 차차 전화번호 궁금하신 분은 내가 팔아먹어도 되겠어. <laughs> 우리 모델분 전화번호, 아 옛날에 진짜 유튜브에 우리 알바생이 저 유튜브 올렸어. 이름이 여자 이름이잖아. 김소영. 그러면 나한테 전화 왔더라고. 거기 김소영 씨 핸드폰 번호. <laughs> 아니 그 김소영 알바한테도 나한테 선생님 어떤 분이 메일로 왔대. 구글로 메일로 왔는데 자기 핸드폰 번호 좀 해달라고. <laughs> 싫어 싫어. 저는 뭐 내가 뭐 천재인가 없는 얘기를 만들어내게 싫어합니다. 싫어 진짜로. 동사무소 사건도 싫어요. 퇴근했더니 노란 표시가 붙어져 있어. 동사무소라고. 선생님 그 독지 혼자 사는 분들 나라에서 조사한다고 전화 달래. 그래서 혹시나 여자인지 했는데 저한테 남자야. 혹시나 전했더니 역시나 남자야. 그것도 30대 중반 같아. 목소리가 나보다 더 굵어. <laughs> 뭔 말을 하고 싶어. 뭔 말을. 30대 중반 남자랑. 아, 네네네네네네. 그렇지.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그 우리 그 동영상 올리는 그 여자 이름을 그때 이제 지금은 다 안세진으로 올리는데요. 옛날에는 한 10년 전에는 알바생을 제가 아이디를 잊어버려가지고 야, 네 이름을 올려라 그랬어. 그래서 지금도 있어요. 그 아이디 인터넷 들어가면은 지금 여자 이름 몇 개 있어. 그래가지고 본인 메일이 왔대. 자기 핸드폰 번호를 가져달라고 나한테 알바생이 그랬어. 선생님 자기 핸드폰 번호 달라고. <laughs> 진짜입니다. 그래서 뭐 사람 사는 세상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뭐 악플 다는 사람도 있고 안 다는 사람도 있고. 우리 모델분들 핸드폰 번호 알고 싶으면 저한테 전화 줘요. 내가 <laughs> 팔아먹어야 되겠다 진짜. <laughs> 나눠 쓸게. 우리 나눠 가집시다. <laughs> 나눠 가질게. 그래서 돈이 많으신 분, 야, 그 모델분이 주긴 괜찮다. 얌전하고 다정하고 새색시 같고 아가씨 같다면 나 돈이 많은데 좀 그쪽에다 좀 몇 억 싸줄게 하시는 분들 <laughs> 전화번호를 물어보지 말고 나한테 내가 계좌번호 바로 쏠게. 이분의 계좌번호. 그러면 날아가지.
예, 진짜로 저 어디 뭐 괜히 쓸데없이 뭐 페이지 많이 주워 봐가지고 뭐 서울대학교 기부하지 마시고 <laughs> 그냥 일로 기부해. 이쪽이나. <laughs> 자, 그래서 계속해서 구독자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또 요거 운영 동작 구독자 눌러야만 볼 수 있어. 삐릭 뜨거든. 신제품 올라가면요 삐릭 떠요 핸드폰에. 그래서 꼭 구독을 눌러주셔야 돼. 아셨죠? 자, 계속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